방패.
아, 왜 일로 드냐? 이런 거 제일 싫어. 아, 진짜 뒤통수 씨. 아, 진짜 내 마우스 반응 속도를 못 쫓아오네.
그거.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게임은지원, 은지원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은지원입니다. 오늘 또 G롤 프로젝트 이어가나요?
네, 댓글에 보면은 형에 대한 칭찬이 일단 많이 나와요.
네.
형은 이제 어떻게 뭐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그러니까 나도 댓글 몇 번 봤는데 뭐 칭찬해주길래 이거를 나는 약간 그런 거지.
네.
괜히 이렇게 살살 똥꼬 긁어서 계속 하게 만들라고 그러는 거 아닌가. 나는 항상 늘 하면서 부족하다고 느끼는데 이게 칭찬받을 일인가 싶기도 하고.
형이 저번에 이렇게 이제 아, 결국에 나는 브라움이 맞는 것 같다라고 얘기를 주셨잖아요.
아, 그러니까 서폿이 의외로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복잡하더라고. 그러니까 나는 그냥 단순히 그냥 이 사람만 지켜주고 이것만 했는데 그게 아니라 막 시야도 은근히 넓어야 되고 뭐 깔아야 될 것도 많고 해야 될 것들만 알려줬는데도 그거 하다가 내 팀원이 죽는지도 못 보겠어.
네. <laughs> 오늘은 그 정말 한때 서폿으로 프로게이머를 하셨던 분이 오늘은 직접 오세요. 그 약간 그 뭐라 해야 되지? 그 어머니의 마음? 네, 이런 거에 좀 융통하신 분이고 이런 걸 잘 알려주실 분이에요.
네. 엄마 같은 사람이에요? 모셔보겠습니다, 그러면. 어머니? <laughs> 아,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네네. 아이, 뭐 의자를 또 직접 이렇게.
아, 네, 안녕하세요.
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유, 아유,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고릴라 강범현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근데 어머니라는 별명.
네. 이게 왜 붙었냐면 사실 프로게이머 이렇게 5명이 같이 살잖아요.
네. 네.
남자들끼리 같이 살면은 뭔가 많은 일들이 생겨요. 뭐 숙소가 더럽다던가.
아, 그렇죠.
네, 그런 부분에서 이제 제가 좀 그런 걸 이제 관리를 좀 많이 하다 보니까 이제
아,
그리고 챔프 중에 잔나라고 있어요. 잔나의 아버지라고 불립니다. 잔나를 아무도 안 쓸 때 이렇게 꺼내 들어가지고 그걸로 굉장히 잘 하셨던.
그런 거 좋아.
<laughs> 네.
유니크하잖아. 고릴라라는 별명은 왜 또 있는 거야?
아, 제가 해외 생활을 잠깐 했었거든요.
어디?
인도네시아. 처음으로 동물원을 갔는데 처음으로 본 동물이 고릴라였어요. 그것도 있고 첫 프로게이머 선수 활동을 했던 그 팀의 서포터 계열이 처음엔 cat이었어요. 고양이. 두 번째가 울프. 그래서 세 번째가 내가 왔는데 나도 이 계보를 이어야 되나? 근데 내가 아는 동물이 뭐지? 했다가 그래서 고릴라라고 지었어요.
그리고 현재는 해설을 맡고 계세요. 역시나 또 해설까지 하고 있으니까 정말 엄청난 지식을 갖고 계시겠죠.
완전 시야가 엄청 넓으시겠네, 그러면. <laughs>
오늘은 기본적으로 라인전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어떻게 견제를 해야 되고, 와드는 어디에 박아야 되고,
아, 견제는 잘합니다. mana가 없어서 그렇지.
제가 봤을 때는 그게 잘못된 게 여태껏 선생님이 와서 다 센 것만 해줬어, 솔직히. 브라움이랑 했을 때 좋은 거, 루시안 따당 하면 한번 패시브 딱 터지고 다 너무 센 것만 해줘서 게임을 너무 편하게 하셨어요. 저는 오늘 아무 말 안 할 거예요.
아무 말 안 한다는 게 어느 정도 좀 알려주시고 나중에 아무 말 안 하실 거예요.
네. 어느 정도 알려드리고, 네.
아, 오케이. 아니, 해설하시는 분이 아무 말도 안 한다고 하니까 깜짝 당황스럽네?
<laughs> 그러니까 저는 오늘 그러니까 너무 온화하게 크셔서 지금 그 앞에 선생님들이 제가 한번 업혀가는 느낌으로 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뭔 말인지 알아요. 아, 오케이. 오늘 잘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예, 알겠어요.
상대 미스포춘 서폿이네요.
서폿이 미스포춘이라고?
네, 미스포춘은 그냥 귀찮게 하는 거예요.
너 이것도 있다.
이번 라인전 조금 힘들 수도 있겠어요. 이번 라인전 조금 힘들 수도 있겠어요. 탭을 자주 눌러보셔야 돼요. 아이템 보유 상황을 보고 네, 지금 우리가 싸우면 이길 수 있겠구나.
이렇게. 아, 그런 거 판단 몰라.
그런 거를 다 판단해야 돼요. 근데 그거는 게임을 하다 보면은 느는 거라서 부시로 들어가실래요? 두 번째 부시? 두 번째 숲을.
여기?
네. 지금 Q. 네, 좋아요. 그 다음에 갈 필요 없어, 갈 필요 없어. 뒤로. 네. 이거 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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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워. Q. 방패 들고. 때려주세요. 덧. 까비. 뒤로 빼요, 뒤로 빼요. 네, 점멸. 이거 아무무 기다리죠? 아무무 오고 있거든요? 형은 쭉 빼요. 형 빼요. 빼고 아무무 오거든요? 이즈리얼 노플.
노플?
예, 이즈리얼 노플, 이즈리얼 노플, 이즈리얼 노플. 탈진만. 예. 그다음 미스포춘 탈진, 미스포춘 탈진. 탈진, 방패, 방패. 때려, 때려.
아니, 나 뭐 걸려.
평, Q. 까비.
아!
제어 와드 하나 사시고.
이게 제어가 돼?
아니요, 그거 사시고, 네. 그 다음에 충전용 포션 150원. 네. 그거 사서 bottom으로 가시죠.
아, 뭐 복잡하네.
이번 하나 이거 먹고, 네. 뒤로 빠지시고, 방패. 지금 방패. 네. 까비. 이즈리얼 못 막았어요, 형.
못 막았어?
네.
그거 맞고 그러냐, 넌?
아, 죄송해요.
<laughs>
어?
케이틀린 깊어요. 나이스. 좋아요.
아, 방패를 꼭 이렇게 드니, 얘.
이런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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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적당히, 적당히.
왜 빼? 잡으면 되는데.
Q. Q 잡, Q 쓰고 뒤로 W. 네, 뒤로 W. 좋아요. 리신 왔다. 형, 형, 형.
뒤로 빠져와! 야, 피가 없어!
죽었어, 죽었어, 죽었어.
아, 빠질게요.
형, 형, 방패 들고 도망가. 아.
아, 씨.
까비, 까비. 타곤산이 지금 3개 꽉 차 있잖아요. 이러면은 안 돼요. 빨리빨리 굴려줘야 돼요. 왜냐면 형이 돈을 먹을 수 있는 게 타곤산이라서 상대 그 미스포춘이 이 스킬 돌거든요. 그래서 최대한 같이 안 맞게. 캐틀은 맞을 수밖에 없는 구조인데 너무 뒤로 가지 마시고 캐틀이랑 일자로 오른쪽에 있으면 돼요. 이즈리얼 궁. 아!
아씨, 상대방이 있어.
방패 없어요. 아이고.
빨리 와!
네.
아이고 아파 아파 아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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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집 가요. 집 가, 집 가, 집 가. 케이틀린 집 가. 이번에는 앞으로 나올 거예요.
밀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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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렸어.
Q. 이거 아무 오고 있거든요.
아이고, 아이고.
방패. 탈진을 이즈리얼한테.
아이씨.
까비 까비 까비.
케이틀린, 씨.
이거 어떤 일로 하고 싶다.
어이구.
방패 형 들어요. 박은 거 지금 제대로. 최대한 지켜.
아씨, 어디 갔어? 그새 죽었어?
네.
아니.
이거 아무 마요, 아무 마요, 아무 마요. 탈진. 나이스. 아니 근데 상대 티어가 좀 높아 보이는데요?
아씨.
맞을게요.
와!
아니 너무 잘한다 얘네. 아니 이거 티어가 얘네 말이 안 돼. 말이 안 돼, 말이 안 돼.
항복할까요?
항복하죠?
왜?
졌어, 졌어, 졌어. 형 타곤산 쓰셔야 돼요? 근데 이게 팀원이 없으면 안 돼요. 팀원들이 다 버리고 가서 안 돼, 안 돼.
왜 버리는 거야?
형 앞에, 앞에, 앞에. 평타. 방패.
아, 이거 다 어딨어?
버린 게 아니라 미드를 이제 지키고 있었어요.
<laughs>
아, 럭스한테 붙어야겠다. 안 되겠다. 저 케이틀린 버려. 케이틀린 너무 털리네. 우리한테만 세지, 쟤.
방패.
아, 왜 일로 드냐. 이런 거 제일 싫. 아, 진짜 뒤통수, 씨. 아, 내 뒤통수.
아무 뒤, 아무 뒤, 아무 뒤, 아무 뒤, 아무 뒤, 도와줘, 도와줘, 도와줘.
아, 진짜. 내 마우스 반응 속도를 못 쫓아오네.
그거
어? 아, 이거 이쪽에서 하니까 진짜, 와, 브라움 쥐약이다. 와.
원래 원거리 서포트한테 되게 약해요, 브라움이. 이런 구도가 제일 힘들고 위쪽에서 게임하시는 거에 대해서 적응이 잘 안 되셔서 예, 화면이 잘 안 내려가요.
맞아.
원딜이 뺄 때 같이 빼야 되고 원딜이 때리러 갈 때 같이 들어가야 되는데 한 명은 앞으로 가고 한 명은 뒤로 가니까 혼자 2대1 상황이 많이 나오거든요. 그거를 좀 고치셔야 될 것 같아요. 아이고, bottom 또 힘들겠네. 지금 위치 좋아요?
이거 쿨까지 돌려서 먹을 필요 있나, 그냥?
네, 그냥 앞으로 가서 방패 들고 드시죠, 그러면?
어.
큐 맞춰보시겠어요?
아! 맞았는데.
때리게 있어요.
어이.
끝, 끝, 끝. 빼봐요. 힐 줄게요. 제가 잡을게요.
아우.
Good. 끝까지 때려주는 거 좋았어요.
죽더라도 끝까지 때려야지.
나이스. 형 갈게요, 저. 저 또 더블 타고 2. 더블 타고 2. 더블 타고 2.
W가 쿨이었어. 아씨, 뭐, 나 속박은 뭐야, 이거.
Q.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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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샤코 위. 보인 것 같은데, 샤코? 아닌가?
저한테 있어요? 저한테 있어요?
나이스! 와, 스킬 콤보가, 씨, 뭐.
형 이거 대포 드세요. 제어ward 사고, 그 다음에 충전용 폰 사고 렌즈로 바꿔주세요. 빨간 거. 네, 그걸로.
렌즈를, 이거?
저희 와드 넘겨 박을게요.
이거 샤코가 올 때가 여기밖에 없거든요, 형님? 저 조금 못 가볼 것 같아요. 형 조심. 샤코 왔다. 아, 안 돼.
아씨. 아우.
안 돼.
아우. 아.
아, 너무 깊었어. 제가 샤코가 <laughs> 무서워서 안 나오고 있었는데. 까비.
아, 이걸 왜 맞아?
Bottom 갱온데요, 형? 호응할 준비, 호응할 준비. 앞으로. 형, 앞으로, 앞으로. 형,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네. 룰루부터, 룰루부터. 샤코 잡았어요? 징크스, 나이스. 형님 타곤산 쓰시고. 아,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W. 형, 궁궁궁궁궁.
또! 아!
죄송해요. 제가 맞아줄 수가 없어요.
아이, 그걸 왜 맞아줘?
저도 쐈어요, 그래서.
나이스.
그걸 왜 맞아줘?
형, 저도 쐈어요.
맞았는 건 나만으로 좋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형은 역할을 충분히 다 했어요.
오케이, 깐부템 살 거야. 기다려.
깐부템? 확인. 다시 미드로. 얘 전령 먹고 있어요.
저녁을 먹고 있다고?
전령. 이거.
답은 징크스야.
아무무 이거 먹어요, 빨리. 레드 먹어, 빨리. 이것도 먹어요. 때려드릴게요. 저 지원이 형 믿고 까붑니다.
왜?
자, 이제 용이 35초 정도.
형님.
아니, 나 갔어?
저 갔어요, 형님. 예, 괜찮아요. 근데 미스포춘 프리디, 미스포춘 프리디. 나이스.
아, 저 뭐,
좋아요, 좋아요, 형. 빅토르가 쿼드라 킬 먹었어? 형 정신없죠, 지금? 제어와드. <laughs> 정신없어서 제어와드 사야 돼요. 서포터는 제어와드 무조건 사야 돼요.
아, 이거 뭐야, 이거. 동그란 건 바닥 왜 나 따라와? 공포 걸려. 이거 뭔데?
그거 <laughs> 빅토르 궁이랑요, 형 샤코 박스요.
어?
빨리 기도해주세요, 형. 아,
<laughs> 기대해주세요.
까비. 얘네 우리 죽이려고 하는 것 같은데, 형? 괘씸한데?
안 죽지.
저 가요?
어? 죽어?
<laughs>
왜 죽어? 집에서?
형 집이랑 무적이 아니라 형 방패 또 어디다 들어요?
아니, 또 여기. 아니, 여기다 했는데 왜 뒤로 도냐고, 씨.
<laughs> 아, 근데 이 판 나쁘지 않았어요.
근데 왜, 아니, 집에 있는데도 죽어?
이 판 나쁘지 않았어요. 아, 집이 무적은 아니긴 해요, 형.
그럴 수가 있어? 아까 아무것도 못했어, 진짜. 방패도 아우, 뒤로 들어갔고, 아우, 미스포춘한테 궁 뒤통수 엄청 많이 따가워 죽겠어, 지금 뒤통수가.
아칼리는 누구야? 저 블루?
저기 닌자.
거기다 그래 닌자?
우리 왜 약간 기차놀이 하는 거 같지? 형 아래쪽으로 와줘요. 아래쪽으로.
예, 다 왔어.
아래쪽으로, 아래쪽으로. 전멸로 방금 넘어가 볼래요? 잠깐만, 형 도망가봐요. 도망쳐.
아씨.
아.
도망쳐, 도망쳐.
오.
볼배 살려, 볼배 살려. 볼배 살려. 볼배 살려, 볼배.